됐다.
야!
야, 십구인물이다.
잠깐, 잠깐만.
큰일났다.
마인드 잠깐만 씨발 스킨이 예사롭지 않은데?
마이스터 폼을 일단은 미친 사람이라 그러거든. 저 씨발 땅콩이한테 있는 스킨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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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 새끼들아, 구해줘!
빙거 브레드로 뭐 살 수 있는 거야?
빙고 브레드 한정판 스킨들 다 살 수 있어!
오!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안 돼, 안 돼. 치킨 살려야 돼, 치킨 살려야 돼.
어?
아!
안 돼, 우리 조회수.
아!
어어어.
안 돼!
어, 쉣! 어, 쉣!
오케이, 내가 구하러. 저, 씨발.
어이. 죽어라.
나를 위해 phase mode로 다녀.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내 뒤에 있나 봐, 내 뒤에 있나 봐, 내 뒤에 있나 봐! 좆됐다. 이 씨발! 어!
어어.
어!
체인송.
잠깐만. 내 그래피티가 어디 있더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심해. 심해 이슈.
하면 되는 거지.
이모트.
어, 지금 뭐 잔잔하게 해도 돼.
뭐야? This for your 론도.
지금, 와, 잠깐만. 찬스 생긴 거 뭐야, 이거. 나 케이크 됐는데?
아니 근데
야, 저거 뭐야!
으이, 이 새끼 뭐야, 씨.
오! 죽어야지. 내 옆에 누가, 아, 오케이.
하나 먹을게 하나.
이제 하나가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저거는 나도 예상하지 못한 건데.
아, 근데 내 속도가 더 빨라. 너네 둘이 싸워, 이제.
아 씨발!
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쟤 왜 가, 쟤 왜 이렇게 강해졌, 야!
와! 너무 싫어.
톰, 톰, 톰!
어디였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여기, 바로 옆에! 아, 야, 야, 야.
존나 급하네.
맞췄어.
말리는 소다팝.
Nice, nice, nice! <laughs> 치킨 나이스.
씨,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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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야, 이런, 어?
야, 뉴비가 나한테 메디킷 줬어. 넌 인정하마.
야, 가시에 총 막혔.
아, 에바야.
넌 뉴비다.
<laughs>
대신 맞게, 대신 맞게, 대신 맞게. 나 위클리 내가, 와, 죽을 뻔했다.
야, 포기했다 포기했다.
와, 나 위클리 진짜 힙선이었는데.
포기했다 나갔다.
어, 근데, 어, 트레이닝 조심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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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깜짝이야. 어!
<laughs> 어, 왜, 너 여기 있어?
Nice nice nice. 야, 나 죽다 나 갇혔는데?
어? 뭔 소리야, 그게?
석양이
공수라도 봐라.
철수야, 총 터졌어, 야, 좆됐어.
공식 간다.
우리 두 명 안 남았어.
야, 잠깐 잠깐 지나가 지나가.
한 방이면 충분해.
나이스 나이스. 저 새끼 근데 본인 자신감이 남아있어.
야, 이거 동, 아, 씨발.
기계로?
어, 야, 야, 거기, 거기 빠지면.
하는데 이게? 어! 독 씨발 독!
지금!
나이스! 아 피자 뭐 씨발 잠깐만 막혔어 여기.
야, 뭐해, 뭐해, 이 새끼야. <laughs>
안 따로.
야, 야, 가자.
왜 여기 막혔지? 잠깐만.
비전을 써줘.
근데 여기 경사로가
어, 좆됐다. 먼저 피닝 왔어. 너 타라.
꺼져! 어 뭐야 빌려 씨발!
예. 예. 이십 먹기 안 돼.
으, 안 맞아.
나이스.
으,
Super easy 까까.
삼천 원은 뭐야?
뭐야? 무슨 스킨이야?
뭐야, 아이스크림 뭐야? 와, 죽이고 싶다.
뭐야?
오케이. 띵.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깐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진짜 이 새끼 나 뭔가 맞네. 아, 안 돼. 아! 오, 오, 아니 이게 왜 나?
어디 어디야 어디야?
뭐야, 이거 뭐, 뭔 이모트야, 이건 또?
왜?
잠깐만.
저 씨발 바니 홉인데?
<laughs> 삼천 원짜리.
저거 삼천 원짜리야. <laughs> 아, 레전드 흑우 새끼. 이게 딱 두 개 야무지게 먹었어.
오케이. 이게 뭔 소,
잠깐만, 오! 뭐가 지나갔는데?
아유, 기분 탓일 거야. 으, 발전기를 고친다. 아, 근데 나 찬스의 본분을 다해야 되는데, 지금. 체력 두 개로 돌리. 야!
야,
건디.
뭐라 누가?
너가 쓰지. 잠깐만.
아니야, 나 안 썼어.
아, 자꾸 체력이 체력 육십구 됐잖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나죠?
어.
근데 다음은? 왜 다음은 나죠?
지금 킬샷!
요, 나이스!
이거야. 내 체력을 불사른 공격이었어 방금.
보이?
백십팔, 백십팔. 야, 백삼십!
받아주세요.
어? 야, 야, 야!
야, 그거 내려가면 안 돼, 잠깐만!
야, 이 개새끼야!
아, 왜 나야, 씨발.
어? 안 돼!
아!
내 옆에서 사기 죽었. 제발!
I recover you, I
자, 피해줄게. 내가 피해줄게요. 내가 피해줄게요. 내가 피해줄게요. 야!
코인 돌려, 코인 돌려.
어? 이 씨발 왜 안 터져 이거?
야.
야! 그래같이 잘하겠. 어?
어, 어. 어, 씨!
아, 란데라레가 이 새끼, 오, 미쳐, 미쳐가지고. 내가 아까, 내가 아까 한 대 맞아가지고, 만만해.
미쳐가지고.
어, 만만해요, 저. 만만해 보이지, 개새끼야.
오케이.
지금!
이겼죠? 이겼죠?
어?
오이.
어, 씨발, 뭐야, 이 새끼.
어?
내가 아니잖아?
야, 잠깐만, 얘. 얘?
노, 야, no space가 떴는데?
잠시 대기. <laughs> No space.
No space.
No space.
어?
어, 어디 봐.
도발!
어? 잠깐만, 이러면 내가 위험한데요?